지금은 오월 십이일 엘에이 온 지 육 일째 아침입니다. 날씨가 구린데도, 구리다면 안 되겠죠. 흐린데도 너무 이뻐요, view가.
일절도 안 끝나.
수영장 아직 close고 당연히. 다운타운은 뭐 이쁘네요. 맨하탄 보는 것 같기도 해요, 진짜로.
혹시
제가 맨하탄에 살아서 퀸즈에 살 때는 되게 맨하탄이랑 좀 멀리, 맨하탄이 잘 안 보이는 데 살아서 그러는데 가까운 키-, 맨하탄에 가까운 퀸즈나
나 너 보고 싶었냐?
뭐 하기사 뉴저지에서 바라보면, 근데 뉴저지는 허드슨을 끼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맨하탄 건물 가-, 가까이 보지 않는데 그래도 가까운 퀸즈에서 맨하탄 보면 이, 이런 view긴 했거든요. 가-, 제가 퀸즈 가까 퀸즈 근데 와 이쁘네요. 멋있고 이쁘고. 오늘 날씨 좀 구릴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미국은 진짜 땅이 넓어서 그런지 지평선까지 다 보여서, 한국은 산 때문에 이렇게 가려서 안 보이는데 평화 제외하고는 미국은 그냥 시야가 탁 트이네요. 그냥 가슴도 빵 트이는 것 같고 너무 이뻐서 저만 혼자 이런 view 보기 아까워서 그래도 오늘도 어, 영상 남깁니다. 아, 영상은 여기까지.